Young Prayer.
예, 안녕하세요. 차건석 목사입니다. 자정 기도회를 하고 싶었어요. 정오 기도회 이런 건 있잖아요. 정오의 희망곡 이렇게 라디오 프로그램도 있고요. 근데 자정에 함께 좀 소통하면서 큐티를 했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큐티. 그래서 오늘이 이제 수요일에서 목요일로 넘어가잖아요. 그래서 이 수요일 큐티가 아니고 목요일 큐티. 매일 성경을 가지고 하는데 에스더 3장 7절로 15절. 제가 작년에도 3분에서 길게는 5분, 또 더 길게는 7, 8분 정도 매일 큐티 영상을 만들었어요. 그런데 많은 교회들이 그렇게 하기도 하고, 또 성서 유니온 자체에서도 묵상 이 영상들을 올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그냥 보면 되는 것이고 흘러갈 수 있기 때문에 나름대로 다른 방법을 써보자. 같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 큐티 영상은 보고 지나가면 끝이고 어쩌면 그냥 스킵하면서 볼 수 있잖아요. 그런 것보다는 같이 한번 해보자. 큐티를 같이 하고 기도도 같이 하고 그런 것들이 어떨까라고 해서 오늘 처음 이렇게 라이브를 열었습니다. 제가 끈기 있게 하진 못해요. 그런데 한번 같이 하고 어떤지, 또 좋으면 계속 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저희 교회가 사실은 새벽 기도회가 없어요. 주일, 수요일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저하고 와이프하고 이야기하기를 기도하는 것이 중요한데, 목사님께서 새벽에 이렇게 나가서 기도하시고 하면 좋겠지만 그래도 같이 기도하는 분들이 계시고 함께하면 좋을 텐데 지금 그 환경 여건상 그렇지 못하니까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시간대를 한번 생각해 보자. 저는 딱 생각이 드는 게 이 자정기도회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길게는 11시 40분부터 12시 한 20분 정도까지 하는 게 어떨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것은 이제 시간이 늘어날 수 있는 것이고, 기본적으로 그러면 12시 근처에 시작해보자. 그리고 오늘 이렇게 열었습니다. 예, 11시 58분이네요. 11시 58분. 그래서 하루에 있었던 일들도 좀 얘기하고, 그러다가 이제 하나님 말씀도 함께 읽고 좀 기도도 하고 그랬으면 좋겠다. 저도 사실 미리 준비한 것도 아니에요. 오늘 같이 하려고 그냥 폈습니다. 그래서 본문도 함께 같이 읽고 하면 좋겠다. 그런데 매일 성경이 있어야 돼요. 매일 성경이 있어야지 함께 할 수 있어요. 아니면 성서 유니온 사이트 들어가시면 그날 게 딱딱 나오거든요. 그런 걸로 보시고 하셔도 좋을 것 같고, 예, 그렇게 하셔도 되겠네요. 예, 그렇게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에스더 지금 3장 7절로 15절이거든요. 에스더. 참 에스더라는 이름 많아요. 맞죠? 저도 처음 에스더라는 이름을 들었던 게 국민학교, 초등학교 4학년 때인가? 그때 같은 반 학생이 최에스더라고 있었어요. 옥수동 극동 아파트에 살았습니다. 생일 파티에 초대받아가지고 그때 처음 궁중 떡볶이를 처음 먹어봤어요. 와, 맛있더라고요. 달짝지근하니. 그때 처음 먹어봤어요. 궁중 떡볶이에 소고기 갈은 거 들어간 거 아시죠? 그게 들어가 있어요. 너무 맛있었어요. 그래서 궁중 떡볶이를 먹어서 그 친구가 기억에 남았다, 이 말이죠. 떡은 별로 안 좋아합니다. 떡볶이에 떡은 별로 안 좋아해요. 오뎅, 아니 오뎅이 아니라 어묵. 예, 어묵 좋아요. <laughs> 아, 예, 12시인데 식욕을 자극하는 말들을 했습니다. 예, 그러면 제가 잠깐 기도하고, 뭐 큐티 모임이에요. 큐티라고 볼 수 있고, 자정기도회. 자정기도회. 예, 뭐 이름은 좀 바뀔 수 있겠죠. 시작하는 게 중요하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저 생각만 하고 있었고 실행하지 못했던 자정기도회, 뭐 이름은 바뀔 수 있겠지만 이 시간을 하나님 앞에 좀 드리는 것으로 하루를 마감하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참 약합니다. 참 연약해서 중간중간 또 실수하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쓰러지기도 합니다. 우리들의 잘못된 선택일 수도 있고 또 상황이 그렇게 몰아가는 것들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참 하나님 앞에서 죄송스럽기도 하고 또 자기 자신이 실망스럽기도 합니다. 주님, 이럴 때일수록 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나를 가까이 하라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멀어지려고 노력하는 자가 아니라 가까워지려고 노력할 수 있도록 주님, 이 시간을 잘 보낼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뜻하신 바가 있으셔서 또 이렇게 라이브를 켜고 함께 말씀을 읽으려고 합니다. 나누려고 합니다. 또 삶 속에 적용하려고 합니다. 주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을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뭐 하루 잘 보내셨습니까? 궁금하기도 하네요. 우리 채팅 쓸 수도 있어요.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채팅 볼 수 있어요. 저 채팅도 하시고, 몇 명 되지 않은 구독자라고 여러분 생각하지 마시고 함께 소통하는 게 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하늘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또 뭐 기도할 것들이 무엇이 있는지 좀 그런 것들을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여기 들어오신 분들이 뭐 저를 모르는 분들 뭐 계시겠어요? 다 알고 계실 수도 있고, 또 교회 안 다니시는 분이 이걸 구독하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교회 다 다니시고 또 이 시간에 들어오신 거는 또 관심도 있으신 거니까, 그러니까 서로서로 그렇게 그런 이야기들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니면 또 걱정거리가 있는지 함께 기도하는 시간. 자정기도회인데 좀 예쁜 말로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 자정기도회. 자정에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자. 뭐 이런 거. <laughs> 제 줄임말을 좋아하긴 해서. 예, 좋습니다. 오늘 에스더 3장 7절로 15절이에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아하수에로 왕 제20년 첫째 달 곧 니산월에 무리가 하만 앞에서 날과 달에 대하여 부르 곧 제비를 뽑아 12째 달 곧 아달월을 얻는지라. 하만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아뢰되 한 민족이 왕의 나라 각 지방 백성 중에 흩어져 거하는데 그 법률이 만민의 것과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오니 용납하는 것이 왕에게 무익하니이다. 왕이 옳게 여기시거든 조서를 내려 그들을 진멸하소서. 내가 은 1만 달란트를 왕의 일 맡은 자의 손에 맡겨 왕의 금고에 드리리이다 하니, 왕이 반지를 손에서 빼어 유다인의 대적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에게 주며 이르되 그 은을 네게 주고 그 백성도 그리하노니 너희 소견에 좋을 대로 행하라 하더라. 첫째 달 30일에 왕의 유다인 모르드개가 왕명을 어기고 페르시아의 총리인 아말렉 사람 하만에게 절하지 않았고 이 사실이 하만에게 알려졌습니다. 더욱이 하만이 자신에게 절하지 않는 모르드개가 유대인이라는 것을 알면서 그는 유다인을 모두 죽이겠다는 무시무시한 결심을 하고 하나씩 하나씩 구체적으로 계획을 세우고 실행에 옮깁니다. 구체적인 계획을 세운대요. 구체적인. 그것을 실행한다. 계획과 실행 모두가 하잖아요. 믿는 사람은 이 계획을 하나님 앞에서 실행하는데 믿지 않는 사람들은 악하게 이 계획을 실행하는 것 같아요. 하만이 유다인을 죽일 계획을 차근차근 세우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문제는 이런 게 있어요. 하나님 질문을 한다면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왜 침묵하시냐는 거죠. 침묵. 그 모든 일들이 악하다라는 것을 아시잖아요. 악하다.
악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침묵하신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왜 침묵하실까? 하나님께서 간섭하시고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섭리하시는 분이신데 이 상황에서는 왜 방치하시고 방관하실까? 이런 문제들이 있어요. 우리 삶 속에서도 이 좋지 않은 것인데도 불구하고 좋지 않은 것을 그냥 내버려 두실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을 살펴봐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런 일들이 늘 있어요. 이건 참 악한 거예요. 악한 사람이 악한 일을 계획하고 실행에 옮기는 겁니다. 너무 자연스럽죠. 자연스럽죠. 그 부분을 우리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보아야 하는가? 하만이 유다인을 죽일 계획을 세우고요. 유다인을 죽이라는 조서가 내려와요. 인쳤다라고 했잖아요. 도장 찍은 거예요. 그러면서 맨 마지막에는 하만이 누구하고 앉아 있습니까? 권력의 최정상에 지금 있는 거예요. 아, 다 죽었구나. 다 죽었구나. 무엇을 생각할 수 있겠어요? 불후라는 것은요, 제비 뽑는다라는 거잖아요. 제비 뽑는다. 신의 뜻을 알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였습니다. 민수기에도 나오고요. 모든 그 지방의 사람들은 이 제비 뽑기라는 것을 했어요. 그래서 에스더에서 지켰던 명절이 부림절이잖아요. 부림절. 예, 그래서 부림절 이렇게 이어서 얘기를 합니다. 그 인간이 보기에 우연 같은 일들도 많이 있어요. 단순히 이게 우연이라고 말하기는 어려울 부분들도 있고요. 모든 게 섭리 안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왜 침묵하실까? 왜 외면하실까? 나의 상황과 환경을 아시는데도 왜 그럴까? 내가 정말 도움이 필요한데 누구의 도움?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해요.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데 하나님께서는 아무런 응답도 없고 대답도 없어. 또 내가 확실하게 신뢰할 만한, 만족할 만한 결과가 없어. 악한 무리와 세력들은 또 그 정당하지 않은 방법인데도 불구하고 계속 나를 괴롭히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것들 참 어렵다는 거예요. 이게 받아들이기 어렵다. 그 믿는 사람들 이런 것들을 다 눈으로 보고 있는데 어렵잖아요. 힘들잖아요. 하만은 자신에게 주어진 권력과 이 재물, 또 그 자기의 민족적인 원한을 갚는데 그 권력이라는 것을 사용하는 거예요. 어렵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오늘 그런 부분들 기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악하고 잘못됐다는 것을 알면서도 불구하고 자연스럽게 진행되는 것들, 믿는 사람들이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가. 뭐 오늘 보았던 말씀 다음에 어떻게 대처하는지는 나와 있지만 지금 상황 속에서 우리는 참 힘들 것 같아요. 어렵죠. 이게 참 답답하기도 하고요. 곤란하죠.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 어떤 식으로 이것을 좀 극복해야 될까? 이런 노력들이 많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각자에게 좀 적용할 필요가 있겠죠. 무시무시한 이 결심들을 하고 그것들을 계획하고 실행에 옮기는 어떤 사회, 예? 또 우리 주변의 사람들, 또 악한 세상, 뭐 정치적인 것도 있을 수 있겠죠. 참 이럴 수 있을까라는 많은 부분들도 있을 수 있고요. 그런 부분들을 좀 생각하시면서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목요일 하루를 잘 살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섭리가 분명히 있는데 제가 그 섭리하심이 무엇인지 느끼지 못하며 살 수도 있습니다. 오늘 하루는 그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좀 느낄 수 있도록, 내 생각에 그 악한 사람들이 악을 행하는 모든 것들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왜 그냥 외면하시고 또 그 사실들을 해결하시지 않는가라는 그런 질문보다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다스림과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좀 그렇게 하루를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제가 생각한 시간은 한 40분이거든요. 근데 그 시간보다 뭐 굳이 시간을 정해서 할 필요는 없는 것이고 같이 기도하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엔 좀 음악도 깔고 그렇게 할게요. <laughs> 음악 깔고 좀 같이 기도하고 그러면 좋잖아요. 근데 이 왜라는 문제가 상당히 있어요. 어려워요. 이 왜. 하나님께서 왜, 왜? 그러면 전혀 우리의 신앙에 그 해결점을 찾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왜? 하나님께서 왜 이런 시련과 이런 어려움과 뭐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은 테스트라고 말하잖아요. 그 사단 마귀는 temptation, 유혹이라고 말하고, 왜 이런 시련을 나에게 주시는가? 내가 원하지도 않았는데, 내가 잘못하지도 않았는데, 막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시편의 말씀도 많이 나오고, 이 에스더가 이 왕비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뭐 이런 일들이 있다라는 거 참 어렵습니다. 예. 이해하지 못하는 일들도 많이 있고요. 예, 좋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하고요. 제가 또 준비도 많이 하고, 그리고 우선 여러분도 많이 피곤하실 텐데 목요일 오늘 하루를 좀 잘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제가 잠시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귀한 시간에 또 자정 기도회로 모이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삶의 많은 부분이 참 어지럽게 얽혀 있어서 하나하나 풀어나가기도 힘든데, 또 그 상황에서 또 엎치고 덮친 격처럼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상당히 같은 시간에 몰려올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정말 살아계시고 하나님께서 어디 계시는지 우리의 삶 가운데 왜라는 질문들을 계속 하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믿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목요일 하루 살아갑니다. 하만과 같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철저히 계획하고 실행에 옮겨서 옴싹달싹 못하게 하는 그 세상의 많은 그 악함들을 우리가 스스로가 대적하기 힘듭니다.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믿고 좀 신뢰하고 그 다스림 가운데 좀 감사하는 그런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참 연약하기 짝이 없는 저희들이지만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갈 수 있음을 깨닫고 하루 잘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자야 되는 시간입니다. 자는 동안 모든 피곤 사라지게 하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참 평안으로 아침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늦은 시간 함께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예. 이런 식으로 좀 자연스럽게 했으면 좋겠어요. 뭐 큐티도 큐티인데 좀 삶을 나누는 시간들 그렇게 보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잘 주무시고 좋은 꿈 꾸시고 내일 뵙겠습니다.
믿음을 더하고 소망을 더해 사랑이 넘치는 이곳 더함교회.